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DYD 삼부토건의 최대 주주인데, 사실 뭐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은 삼부토건부터 시작해서 DYD의 작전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거를 전부 다 일러드렸어요. 참 아쉽긴 합니다만 다시 또 해법을 찾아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진정한 해법, 그리고 여러분들의 진정한 사연을 보고 여러분들께 어떠한 방법을 드릴 수 없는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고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닙니다. 자, 이벤트를 한다고 했었어요. 이벤트. 자, 이벤트. 댓글로 이벤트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벤트라고 적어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 DYD는 삼부토건 주식을 담보로 해서 결국은 120억의 유상증자 자금을 마련한 거죠. 근데 우리가 핵심으로 봤을 때 제가 이 DYD를 마지막으로 이제 손절매할 수 있는 부분을 이때를 말씀해 드렸었어요. 자, 그 뜻은 뭐냐면 이때 이제 4월 8일 날 감사보고서가 제출되느냐 마느냐를 이야기하면서, 그죠? 이왕 할 거면 얘를 가지고 이날 급락에 사서 이때 시초가에 팔아버리세요 라는 건데, 영상 잠깐만 보도록 하시죠. 자, 이때 삼부토건 이야기를 할 때가 엊그제 같네요. 3주 전인데 일준회장 입 열었다. 당일은 폭등, 그 다음 폭락입니다 라고 해서 했는데, 기분 나쁘시라고 하는 게 아니고 해법도 일러드릴 거예요. 자, 지금 잠깐 보도록 할게요. DYD도 좀 이따 볼 거고요. 이들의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있었던 것 중에 상장 폐지 가능성에 있는 종목들을 이야기해드리면서 테라사이언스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웰바이오텍 역시나 그렇고, 그리고 뭐 DYD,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했었는데, 자, DYD 이일준 회장이 있는 기업이죠. 자, 일단 오늘 보고, 일단은 뭐 CCS 이것도 오늘 단발적으로 뭐 좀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 뭐 자, 요 부분도 있었고, 근데 중요한 건 수급에 의지해요. 오늘 일단은 이게 감사보고서가 좀 나온다는 이야기가 좀 있네요. 그래도 여러분,
자, 그쵸? 근데 여기서 던져버리라는 표현을 해요. 무조건 던져야 된다라고 합니다. 무조건. 자,
좀 이야기했었는데, 자, DYD 이일준 회장이 있는 기업이죠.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시죠.
후에는 무조건 던지십시오. 아시죠? 자, 일단은 왜냐
자, 들으셨나요? 죄송합니다.
정도에서만 진입하시고요. 장 종류에는 무조건 던지십시오. 아시죠? 자, 일단은 왜냐하면 제가 이제 최근에 있었던 것 중에 상장 폐지 가능성에 있는 종목들을 이야기해드리면서
이때 이제 무조건 던지라고 하죠. 지금 돌아가 보면 사실 이때죠. 이때 무조건 던지세요. 반등에 무조건 던지세요 하는데 이 부분 한번 때려 맞죠? 또 때려 맞죠? 또 때려 맞죠? 근데 DYD 이야기 해드리면서 우리가 마지막을 향할 때 이게 안 나온다 기다라를 떠나서, 자, 감사보고서가 분위기상 딱 나오게 되면 얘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그나마 마지막 살려내는 절차가 있을 겁니다라고 해서, 자, 그리고 DYD 삼부토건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이 부분 영상을 과거의 걸 계속 틀었죠. 사실 제가 삼부토건은 정말 경계심을 알리면서 여러분께 영상 찍었어요.
될까 아닌가요? 나온 다음에 급락해서 시간의 상한가에서 20%는 뭡니까? 자, 이러면서 DYD, 자, 유상증자 포기. 자, 삼부토건 포기하고 DYD 살릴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혹시나 그러면 이때 제가 DYD를 몇 프로에? 예, DYD를, DYD. 얘를 그냥 단기 매매하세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거 오늘 감사보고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폭락하는 건 뭐다? 결국은 유상증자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더 이상의 쓸데기 없는 댓글은 제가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올라요? 뭐 팔면, 뭐가 팔라서 급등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런 분들은 전부 다 제가 이제 탈퇴시켜 드릴게요. 아시죠? 그리고 무슨 리딩 하듯이 물어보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했던 종목들 뭐자? 자, 레이저셀. 좋은 종목 수익 내드린다고 미리 말했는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으시죠?
사실 이때 너무 환해하면서 여러분들께 무조건 증자 그 이슈 이후에 이제 감사보고서 이 제출, 그죠? 이 부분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팔라고 했어요, 무조건. 근데 사실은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부분을 그냥 단순히 생각하시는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 영상에서 제가 이거 하나 일러드리고 싶은데요. 자, 일단 삼부토건을 봅시다. 삼부토건. 사실 이 DYD는 어떤 회사인지 제가 매번 말씀드렸습니다만 화장품 용기를 만드는 애들이에요. 그죠? 근데 자, 삼부토건. 자, 아우, 제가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주식 등의 재량상황 보고서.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오늘 간략히 설명해 드릴게요. 상상인 저축은행을 자, 120억의 유상증자를 단행한다. 그죠? 사유는 뭐예요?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재무를 바꾼대요. 좋게. 근데 저축은행을 통해서 담보대출을 받아요. 근데 3개월짜리의 담보대출이에요. 이건 보통 3개월 이내에 반대매 나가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질권이 설정되어 있잖아요. 담보로. 종목질권과 계좌질권이 있다고요.
결국은 뭐냐면 남은 수량을 담보로 해서 명동사채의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종목질권은요. 계좌질권은 계좌를 압류한 상태가 돼버리는 거고, 쉽게 말해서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제일 무서운 건 뭐냐면 과거에 웰바이오텍, 자, 1준위 역시나 들어가 있었던 종목, 테라사이언스 둘 다 1준위가 들어가 있었던 종목이에요. 지서현 대표라는 사람 상장 폐지 지금 거래 정지됐죠. 역시나 얘네들도 3개월짜리의 명동사채 담보대출로 기타 저축은행에 있는 것들을 싹 밀어버립니다. 어느 깨지게 되면 매도가 나가거든요. 담보 비율이 타이트한 게 명동사채예요. 단 15%만 빠지더라도 장중에 그냥 밀어버리거든요, 사채업자들이. 근데 이 상하리만큼 이 자금이 오간 행태 중에 초전도체 사업을 하겠습니다에 돈 들어가 있었던 게 또 일준 회장의 돈이 왔다 갔다 했던 거거든요. 이 부분도 역시나 점점점 가면서 명동사채의 담보대출을 이끌어내면서 급락을 한 거예요. 근데 한 달 안에 갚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남은 시간은 별로 남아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손실 중인 분들도 있고 진짜 피해가신 분들도 있죠. 여러분들 중에 해당되는 분들 있을 거예요. 지금 만일에 피해가지 못했던 분이든 피해갔던 분들은 자, 일단 피해간 분은 다행입니다만 못 피해가신 분들은 피해 가실 수 없었다고 한다면 분명 주가는 이런 식으로 빼면서 반대매 빵 이렇게 하면서 얘네들은 분명히 이렇게 반대매매 내보낼 거예요. 왜? 1675만 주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죠? 이 주식을 담보로 120억을 꼬았죠. 750만 주, 770만 주를 추가로 3자 배정 들어왔는데 이건 1년 안에 못 팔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갖다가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데 테라사이언스 보세요. 금액을 줄여서 들어온다는 거죠. 테라사이언스도 200억 들어오겠다 했던 이 지서현 1년 동안 못 팔아먹는 거 한 60억 70억으로 줄여서 3자 배정 결국은 들어옵니다. 안 들어오다가 얘네들은 그걸 가지고 이 150%의 수익, 150%의 수익, 총 도합 몇천 프로의 수익을 장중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다 해먹어요. 실제로 이렇게 급락해서 거래 정지될 때는요, 빠진 다이 베팅하는 공매도까지 치는 거예요. 왜? 종이 쪼가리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몇천 프로 수익 나니까. 그들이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한다가 아니고 안 될 수 있으니 빨리 튀려고 해서 이러는 거래요. 빠진 다음에 오르는 것도 얘네들은 거꾸로 수익률을 올릴 수 있어요. 왜? 본인 돈 담보대출 명동사채로 밀어버리면서 저축은행 것까지 같이 밀어버릴 건데 그걸 본인들이 수급을 다 꿰찾고 있는데요. 이들의 머리통을 날려야 돼요. 딱 한 두 번 정도 날릴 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뭐 제가 이제까지 뭐 여러분들께 실력을 다 보여드렸죠. 그죠? 관심 종목의 99%의 수익. 제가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간간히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관심 종목을 통해서 한 세네 종목 이렇게 일러드리면서 했지만 다 초급등 나오죠.
근데 단 하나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제가 이거 한번 해보려고 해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벤트 합니다 합니다 했었고요. 종목 하나 보내드린다 했는데 S바이오메딕스 보내드리는데 3배 올랐죠. 약속 지켰죠. 근데 종목으로 승부내는 거는 이제 오늘부터는 그러지 않을 거고요. 관심 종목을 올리는 부분도 여러분들 항상 보게 되면 타이밍을 나중에 잡아버리는 경우가 있죠. 제가 실시간으로 할 수 없었던 부분이 좀 아쉽긴 했습니다만 연기금 세미나는 많이 줄여놨습니다. 자, 종목이 아닌 산업의 사이클을 이해하면서 수익을 내는 투자. 항상 제가 그 말을 반복하잖아요. 뭐죠? 시장, 산업, 업종, 그리고 종목을 찾자. 그쵸? 자, 이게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연말 기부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식시장에 낙오자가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습니다. 자, 제 전화번호 여기 적어 놓을게요. 010-4822-8706입니다. 010-4822-8706입니다. 네, 이쪽으로요. 3부 이벤트 한다고 했어요. 10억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3부 10억. 네, 10억은 삼부토건을 보유하신 분들은 평단가와 수량을 좀 적어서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보유연금이 있다고 한다면 보유연금을 얼마 보유하고 있는지, 기타 다른 종목을 얼마만큼 평가 금액을 들고 있는지, 최소의 금액을 가지고 10억을 1년 안내 그 이전에 내는 방법, 사이클을 이해하면서 <clears throat> 목이 안 좋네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100% 10억 만들 수 있습니다. 010-4822-8706입니다. 이쪽으로 3부 10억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전부는 안 될 것 같고요. 오늘 당일 제가 봤을 때 너무 많은 분들이 하게 되면 전 이건 하지 못할 것 같고요. 100분? 네, 100분 정도만 일단은 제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사연, 손실 났던 부분, 그리고 보유연금이 분명히 있으면 좋습니다. 제가 100% 10억을 만들어 드린다 한 거는 약속은 과거에도 지켰어요. 다 아시겠지만. 자, 010-4822-8706이에요. 선착순으로 좀 받아볼게요. 자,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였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